오늘도 눈이 왔네요. 어제 밤에 또 눈 왔는데요. 그냥 오늘은 멧견들과 그냥 무작정 그냥 밀어보기로 마음 먹고 오늘은 밀어볼 겁니다. 멧견들 이 너머에 나갔고요. 이제 벌써 2월달인데 명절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설날도. 검둥이가 떼굴떼굴 둥그네요. 일로와, 이쪽으로 가자. 일로와. 오늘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 빨리 가봐요, 가봐. 지금 저기다가 지금 저기다 붙잡아 놨네요. 지금 저기 검둥이하고 나비하고요. 애들이 붙잡아 놔가지고 가봅니다.
지금 붙잡아놨네. 붙잡아놓고 무네요. 오늘 또 끔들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끔들이를 잘 짖네. 끔들이도 짖네. 끔들이 짖어요. 끔들이 잘 짖네. 앞으로 이놈이 끔들이가 앞으로 썰게 될 것 같아. 끔들이 짖어요. 끔들이고요. 여기서 꿀다가 도망갔네. 돼지발이 한 3마리 정도 밀다 보니까 있었는데요. 꿀다가 2마리 날른 것 같아.